그 얘기를 책에서 보고 성아 남편한테 하라 그런 거야. 그랬더니 남편이 알았어 알았어 그런 게 아니라 뭐라 그래. 에이 안 믿어.
에이 하며 저만치 물러서는 성아 남편에게 몇 번을 재촉하니 하는 수 없었는지 성아 남편은 성아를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하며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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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사랑해 하고 말했습니다.
응, 음.
그 말이 그렇게 어려워.
쑥스럽지. 안 해봤으니까. 그걸 하라니까 뭐 하겠어?
아유,
안 했던 남자 보고 하라니. 음. 근데 하더라고.
시키니까 억지로 하는 거지.
그리고
그리고
씩 웃는데,
씩 웃는데 그 눈이 참 아픕니다.
웃는데 아프더라고. 우는 것 같기도 하고.
아이고,
아유, 내가 이거를 해야 되나. 뭐, 어? 하긴 하는데 살까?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어?
그럼.
응? 뭐 사랑해 이렇게 말한다고 어? 쓰러진 놈이 살까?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어?
<laughs> 그럼.
근데도 시키니까 하더라고. 어, 음,
여긴 또 뭐야?
아, 얻은 거.
아, 그렇게 톡 던지든
그렇게 툭, 툭. 엄마 다시 말해봐. 툭 던졌다고.
툭 던지든 사랑해 하면 안 되고요.
어, 음.